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그냥 부모님께 말하자니 여전히 가슴 아파하시기도 하시고 친구들에게 말을 하자니 참 내 얼굴에 침을 뱉는 것과 다름없이 느껴져서 이렇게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얼굴을 모르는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다면 저도 조금은 후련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말이에요. 저는 행복한 사람이었어요. 아내가 있었고 예쁜 공주님이 있었죠. 모든 진실을 다 알기 전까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싶을 정도로 불행해졌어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한번 했습니다. 대학교 시절에 만난 여자친구와 말이죠. 편의상 아내라고 지칭하도록 할게요. 아내와 저는 같은 대학교를 다니다가 가입한 등산 동아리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전역을 했던 제가 한창 체력을 기르고 싶어서 가입한 동아리였는데 그곳에서 아내를 만났죠. 지금도 가끔 그 시절이 그립기도 하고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그렇게 만난 아내는 청순했고 예뻤고 착했어요. 적어도 제 눈에는 말이에요. 등산을 하다 보니 서로 잡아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면서 조금씩 사랑을 키워나갔고 우린 결국 연애까지 하게 되었죠. 하지만 제게는 하고 싶은 공부가 있었어요. 그건 사법고시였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유달리 잘하는 축에 속했어요. 공부를 잘하기도 했고 좋아하기도 했거든요. 항상 시험을 치거나 하면 전교권에 들었고 대회에 나가면 상을 타오는 그런 아이였어요. 부모님이 참 자랑스러워했던 아들이었죠. 당연히 대학도 좋은 곳으로 갔었어요. 그리고 저는 법조계에 한 획을 긋고 싶다는 야심찬 꿈이 있었죠. 알다시피 고시 공부는 참 어렵습니다. 하루 종일 공부에 매달려도 붙을까 말까 하는 그런 공부잖아요. 그때 한참 연애를 하던 도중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게 되었고 졸업 이후 고시에만 매달려야 했어요. 그때 한 이 년 정도 연애를 하고 있던 도중이었죠. 저는 공부하기 직전에 아내를 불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울면서 말이에요. 기다려달라는 것이 얼마나 이기적인 행동인지 무척이나 잘 알고 있다고, 하지만 기다려주기만 하면 내가 무조건 너 호강시키겠다고, 이런 못난 부탁만 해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말이에요. 당시 아내였던 제 아내는 절 한번 꼭 안아주더니 괜찮다고 절 토닥거려 주었어요.
기다려달란 부탁을 하는 것도 죄인 같았는데 그런 제 부탁에 따뜻한 포옹으로 화답하는 아내를 보며 이 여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하며 후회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니 정말 즐거웠어요. 저는 고시 생활이 그리 힘들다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죠. 공부가 체질에 맞는 사람이 있다고들 하잖아요. 제가 딱 그런 체질이었습니다. 그렇게 노량진에 짐을 싸들고 들어가서 공부만 했어요. 정말 짬짬이 아내를 만나고요. 아내가 저 공부하는 동안 밑반찬들도 해오고 저를 정말 살뜰히 챙겨줘서 진짜 눈물나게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팔 개월 정도 지났을까? 원래 아내는 저를 찾아올 때 미리 연락을 하고 왔어요. 하지만 그날따라 비도 주룩주룩 내리는 날이었는데 말도 없이 우산도 쓰지 않고 저를 찾아왔더군요. 놀라서 허겁지겁 아내에게 다가가서 우산을 씌워주는데 아내가 저를 보자마자 와락 끌어안더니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오열을 하더군요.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며 아내를 달래고 또 달랬습니다. 아내가 그제서야 절 붙잡고 임신을 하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더군요. 피임에 신경을 많이 쓴다고 했는데도 임신이 되었더군요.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고 절 붙잡고 엉엉 우는데 어쩌겠습니까? 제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 사실인데. 다행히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셔서 지원하는데 무리가 없으셨어요. 이미 그 당시에도 제 명의로 된 아파트가 하나 있기도 했고요. 하고 싶었던 공부를 접어야 했기에 너무 아쉽고 미련이 남았어요. 하지만 제 아이를 임신한 아내와 그 뱃속에서 자라고 있을 제 아이를 위해 제 꿈은 포기했습니다. 저는 바로 취업전선에 들어서도 다행히 좋은 기업의 신입사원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내의 배가 불러오기 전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은 아름답지 않았어요. 처가댁에서는 마치 제가 강제로 아이를 임신시킨 사람처럼 몰아세우기 시작했죠. 저희 부모님은 죄송하다며 머리를 조아렸어요. 보다 못한 저희 누나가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는데 혼자 임신을 했겠냐고 대들기도 했고 그 말에 기분 상한다며 장모님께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시기도 했어요. 그뿐 아니라 아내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제게 처제인 거죠. 결혼식을 하기 딱 한 달 정도 전에 처제가 저를 몰래 불렀습니다. 이야기를 할 것이 있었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들은 이야기는 참 당시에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한다고 생각했어요.
처제는 제게 자신의 언니의 본 모습은 저렇지 않다고, 형부가 속는 거니까 잘 생각하고 결혼하라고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었죠. 당연히 그때 제 아이를 가진 여자에 대해 아무리 동생이라도 이런 말을 하나 싶어서 불같이 화를 내고 자리를 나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렇게 나가는 저를 다시 한번 붙잡더니 처제는 제게 한 번 더 말했죠. 형부, 저는 말했어요. 우리 언니 형부가 아는 그런 여자 아니에요. 외박 밥 먹듯이 하고 형부 노량진 가서 죽을 둥 살둥 공부하면서 지낼 때 남자들이랑 술이나 마시고 다니고 발랑 까져서 지냈어요. 막말로 저 아이? 형부 애인 거 확실해요? 전 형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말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형부가 모르겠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저는 형부 결정 존중해요. 하지만 전 정말 형부를 두 번 세 번 말렸어요. 그거 기억하고 나중에 날 원망하지 말아요. 라고요. 씩씩대며 집에 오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자신의 친언니를 매도하나 싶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귀인도 그런 귀인이 없는데. 어쨌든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 대못받고 결혼하는 거 정말 아니다 싶지만 네 아이니까 책임져야 한다고 제게 수십 번은 말씀하셨고 저도 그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죄인처럼 결혼식을 올렸고 아내가 태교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정말 하인처럼 살았어요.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처가댁에서 저를 무시하고 핍박해도 참았습니다. 아내와 아이를 생각해서 말이에요. 그 야멸찬 시선들도 곧 태어나 제 품에 안길 아이 생각을 하면 다 참아지더군요. 심지어 아이의 성별은 여자아이였어요. 그래서 딸 가진 부모 마음의 십분의 일은 알 것 같아서 묵묵히 견뎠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출산일이 다가왔어요. 열 시간이 넘는 진통 끝에 아내는 예쁜 공주님을 낳았어요. 그리고 예쁜 공주님을 처음 안았을 때 느꼈던 감정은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었죠. 그렇게 약 한 시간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저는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막 태어난 저희 공주님의 혈액형이 에이비형이었거든요. 그리고 아내는 A형, 저는 O형입니다. 아무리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아도 A형과 O형 사이에서는 절대 에이비형의 아이가 나올 수 없다고 했어요. 아내가 B형 또는 에이비형 남자를 만나지 않는 이상이요. 저와 아내 사이에서는 나올 수 있는 혈액형도 A형과 O형 이렇게 두 개뿐이더군요. 아내가 출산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양가 부모님은 물론 저희 누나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저희 누나는 좀 드센 편에 가깝습니다. 뭐든지 잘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주도적인 사람입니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할 정도로 정의로운 사람이고 매년 추천으로 반장을 맡을 정도로 친구들에게도 인기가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누나가 남동생인 제 아이가 친자가 아닐 수 있다는 경우가 생기니 당연히 눈이 뒤집어졌죠. 누나는 바로 친자 검사를 알아보기 시작했고 막 출산을 끝낸 아내에게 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처가댁에서조차 누나가 부리는 행패에 찍소리도 내지 않더군요. 사실 그 당시의 기억은 제게 조금 흐릿하게 남아있어요. 아마 방어기제처럼 저 스스로가 그 기억이 너무 아픈 기억이라 지웠나 봐요. 드문드문 장면으로 떠오르거든요. 아니라고 바락바락 우기면서 나중에 자기 얼굴 어떻게 볼 거냐는 아내의 말 한마디에 저는 희망을 걸었어요. 그렇게 신청한 친자검사 결과지를 받게 되었죠. 아내와 친자인 확률은 구십팔 퍼센트가 넘는 반면 제 친자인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조차 되지 않았죠. 어떻게 된 것이냐 묻는 제 질문에 아내는 그동안 제가 봤던 모습과는 정반대로 자신도 너무 외로워서 실수한 거였다고 적반하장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당연히 병실이 뒤집어졌습니다. 장인어른은 밖으로 담배를 피시러 나가고 장모님은 아내를 보호하고 그리고 제 누나는 그걸 말이라고 지껄이고 앉아있냐라며 아내의 뺨을 수차례 내려쳤고 장모님께서도 딸년 교육을 이딴 식으로 시켜놓고 내 동생을 죄인 취급하고 우리 부모님 머리를 조아리게 만든 거냐라며 손을 휘둘렀어요. 누나 좀 말리라고 소리를 지르는 아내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죠. 그냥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저희 누나는 병원 가드들이 몰려와서 남자 셋이나 붙어서 겨우 떨어뜨렸다더군요. 누나 손에 장모님과 아내의 머리카락이 두 움큼씩은 쥐어져 있었다고 했죠. 솔직히 속이 시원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뭐라고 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저희 부모님과 누나가 알아서 해결해 주었습니다. 변호사를 구했고 이혼 서류를 접수했으며 소송까지 걸었어요. 혼인 취소를 하고 싶었지만 어려웠고 이혼으로 해야 한다고 하셨죠. 처가댁은 아이를 제 눈에 보이지 않게 하겠다며 싹싹 빌었지만 어림도 없었죠. 아내도 이혼 소송이 시작되고 나니 절 찾아와 무릎 꿇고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징그럽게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부터라도 잘하겠다며 미안하다고 우는 아내를 저는 아내를 만난 이후 처음으로 냉정하게 지나쳤어요. 그 순간 옆에 우두커니 서 있는 처제와 눈이 마주쳤어요. 처제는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씁쓸히 웃더군요. 마치 형부 제 말이 맞죠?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누나가 저 대신 깽판을 쳐서 이 정도로 버텼던 것 같아요. 절 안아서 괜찮다고 다독인 것도 누나였고 처가댁을 뒤집어 엎은 것도 누나였고 친자검사부터 이혼까지 모든 것을 물심양면의 마음으로 도운 것이 누나였거든요. 이혼 이후 저는 회사에서 퇴사 권유를 받았어요. 신입사원이 정신도 제대로 차리지 못한 채로 멍하니 앉아서 일도 안 하고 우울하게 지내는데 저 같아도 자르겠다 싶었죠. 그 이후 몇 달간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은둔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과 누나가 애달아하고 걱정하고 있던 사실을 정말 너무 잘 알고 있었지만 도저히 일상생활을 할 정도의 멘탈이 남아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누나가 제 방에 들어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있는 저를 밖으로 끌어내서 샤워하라고 시키고 밥을 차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다시 사법고시 공부를 해보라고 권유했죠. 부모님도 옆에서 그때 못했던 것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공부해보라고 지원해주겠다고 거드셨고요. 그래, 그게 낫겠다 싶은 마음이 들었고 다시 사법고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 과정이 옛날처럼 즐겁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잠시 내 감정을 외면할 수 있는 도피처는 되어주더라고요. 아내 생각이 나거나 그 당시 상황이 기억나거나 옛날 처가댁과 아내에게 연락이 올 때 등등 그렇게 다시 저를 우울의 늪 속에 빨려 들어가게 될 때 저는 저를 공부에 몰아세워 넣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쓰러지기보다는 책상에 앉아 책을 한 장이라도 더 보았고 글을 한자라도 더 읽었습니다. 그렇게 독하게 잊으려 노력했고 점차 잊어갔으며 사법고시에도 합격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 이후 변호사가 되었고 제가 이혼 소송을 하면서 억울하고 힘들었던 것들이 많았기에 저와 같이 억울한 경우를 겪는 사람들을 돕고 싶어서 변호사를 택했어요. 그리고 그 결정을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세상에는 저처럼 억울한 사례들이 화수분처럼 쏟아지고 있고 사랑을 무기삼아 휘두르며 어느 누구보다 잔인하게 배우자를 대하는 경우가 정말 비일비재했거든요. 보람도 느끼고 있기도 하고요. 저는 그렇게 이혼을 하고 난 이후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은 엄두가 나지 않아서 포기했고 저 혼자 일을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결혼 생각은 싹 사라진 것은 뭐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몇 달 전 길을 걸어가다가 우연히 어떤 여자아이의 손을 잡고 있는 아내와 마주쳤습니다. 수년 만에 만나도 한눈에 알아보겠더군요. 여전히 예쁜 얼굴에 긴 생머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옛날보다 늙긴 했지만 얼굴은 그대로인 것 같았죠. 그리고 옆에 손을 잡고 있는 아이를 보니 저 아이가 그때 태어났던 아이였구나 했네요. 모르는 척 스쳐 지나가려고 하는 저를 아내는 붙잡았고 어영부영 카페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 사이에 아내는 자신의 딸아이를 버스에 태워 보냈더라고요. 유치원 버스 말이에요.
그렇게 커피 한 잔씩 시키고 우린 한참을 어떠한 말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먼저 입을 뗀 것은 아내였어요. 아내는 제게 사과를 건넸어요. 이전 일이 너무 후회가 된다는 내용이었죠. 그 외에도 아내의 딸이 벌써 유치원 졸업반이 되었다는 이야기, 외가에 얹혀 살고 있다는 이야기, 처제인 동생과 사이가 틀어진 이야기, 딸의 친아빠가 양육비를 매달마다 꼬박꼬박 주는 사람이 아니라 힘들다는 이야기 등등 참 많은 이야기를 조잘조잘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게 미안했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저도 대답을 했습니다. 벌써 유치원에 갔단 걸 들으니 시간이 참 빠르단 이야기. 처제가 제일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의절을 왜 했냐는 이야기. 많이 힘들어도 힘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그리고 사과는 이미 예전에 받았단 이야기까지 말이에요. 두 번 다시 우연으로 만나더라도 아는 척 만나지 말자는 말을 건네고 아내를 뒤로 한 채 사무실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연한 만남을 가진 뒤 제 사무실로 뜻밖의 손님이 찾아오셨더군요. 한때 제게 장모님과 장인어른으로 불렸던 아내의 부모님들이셨습니다. 제가 일하는 사무실은 대체 어떻게 알아내신 건지 알 수가 없었죠. 제가 회사의 대표였기에 망정이지 직원으로 있는 회사였으면 퍽 난감할 뻔했죠. 참 여전히 상대방의 입장은 생각도 않고 밀어붙이시는 폼이 여전하다 싶으셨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것과 다르게 자세는 비굴하게 보일 정도였죠. 장모님이 그러시더군요. 유학 전에 우연으로 아내와 만난 이야기를 들었다고, 이런 것도 운명이 아니겠느냐고. 아내의 딸은 앞으로 평생토록 제 눈앞에 띄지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게 할 테니 두 사람 다시 합치는 것이 어떻냐고 말이죠. 더 들을 것도 없어 경비실 사람을 호출해 밖으로 끌어냈고 단단히 주의를 주었습니다. 이 사람들 두 번 다시 내 사무실에 출입 못하도록 하라고 말이에요. 그 이후 사무실에 장모님과 장인어른이 찾아오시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아내가 아이와 함께 찾아오네요. 말도 없이 저희 회사에 본인의 딸을 휙 맡겨버리고 갈 때도 있고 제가 일을 하고 있는 대표실에 불쑥불쑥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의뢰인과 얘기를 하던 도중에 난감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도 계속 대처를 했어요. 처음엔 경비실을 호출해서 못 들어오게 막았어요. 그랬더니 아이를 회사에 떼어나고 나가더군요. 자지러지듯 우는 아이를 보다 못해 회사에 들여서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게 했어요.
그 이후 아이만 두고 가면 경찰부터 불렀습니다. 여러 차례 경찰 호출을 당해서 돌아왔으면 그만할 법도 한데 그러지 않는 걸 보면 참 화가 나네요. 아내는 자신과 합치길 바라는 것처럼 느껴져서 허탈합니다. 며칠 전엔 처제가 아내를 잡으러 왔더군요. 제게 연신 고개를 숙이며 사과를 하는 처제에게 용돈을 쥐어주었습니다. 한사코 거절하는 처제에게 그때 조언해준 답례였다고 부득불 쥐어주었죠. 두 번 다시 볼 생각이 없었기에 이렇게 하는 거니 받아달라고 하면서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매번 찾아오는 아내가 너무 소름 끼치기도 하고 그저 아내의 아이가 너무나도 불쌍합니다. 지금은 사무실을 따로 옮겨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도 사실 영업을 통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도 위치가 나와서 난감합니다. 직원들 보기에도 창피하고 경찰을 매번 부르는 것도 지쳐요. 제가 어떻게 해야 이 지긋지긋한 인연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조언을 기다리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